네가 나를 필요로 하는 것이지 내가 너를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니라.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리스도를 닮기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토마스 아 켐피스. 제사 권 성찬에 관하여 십이 장 그리스도와 성찬의 교제를 나누기 위해 부지런히 준비하라는 교훈에 관하여. 사랑하는 이의 음성. 나는 정결을 사랑하는 자요 모든 거룩함을 주는 자니라. 나는 정결한 마음을 찾나니 거기가 나의 쉴 곳이라. 나를 위하여 자리를 베푼 큰 다락방을 마련하라. 내가 너희 집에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리라. 만약 네가 나를 영접하여 너와 함께 유하게 하기를 원하거든 묵은 누룩을 제하여 버리고 네 마음의 처소를 깨끗게 하라. 세상으로 향한 창문을 모두 닫고 죄의 가시를 다 뽑아 버리라. 마치 지붕 위에 홀로 앉은 참새처럼 조용히 앉아 영혼의 비통함 가운데 너의 죄를 깊이 반성하라. 참 사랑이 있는 사람은 자기의 사랑하는 자를 위해 가장 좋고 아름다운 장소를 예비하나니 이로써 사랑하는 자를 대접하려는 그의 애정을 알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는 명심하라. 네 행위의 공로만으로는 이 준비가 충분할 수 없으니 설사 네가 일 년 내내 자신을 예비하여 네 마음속에 다른 것이 전혀 없더라도 역시 그러하다. 네가 나의 식탁에 나올 수 있도록 허락받음은 순전히 나의 은총과 은혜로 인한 것이라. 이는 마치 거지가 부자의 만찬에 초대받는 것과 같으니라. 거지는 부자의 호의에 대해 보답할 것이 전혀 없으니 다만 겸손히 굽혀 감사할 뿐이니라. 네게 주어진 바를 부지런히 행하라. 습관이나 필요에 의해 행하지 말고 네게 나오시는 사랑하는 주 하나님의 몸을 두려움과 경외심과 애정을 갖고 받으라. 내가 너를 불렀고 이를 행하도록 명하였으니 네게 부족한 것을 내가 채우리라. 너는 내게 나와 나를 받으라. 내가 너에게 헌신의 은총을 베풀 때 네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는 네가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 주어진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긍휼히 여겨 주었기 때문이다. 만약 네가 은총을 받지 못하고 여전히 냉랭함을 느낀다면 너는 즉시 탄식하고 기도하며 두드리라. 그리고 구원의 은총을 한 부스러기라도 얻기 전까지는 결코 포기하지 말라. 네가 나를 필요로 하는 것이지 내가 너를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니라.
네가 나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거룩하고 온전하게 하기 위해 왔느니라. 네가 온 것은 나를 통해 거룩하게 되며 나와 연합하여 새로운 은총을 받고 새로이 자극받아 삶을 개선하기 위함이니라. 이 은총을 소홀히 여기지 말고 부지런히 네 마음을 준비하여 네 영혼 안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해 드리라. 너는 성찬 식전에 자신의 경건을 잘 준비해야 할 뿐 아니라 성찬을 받은 후에도 은총을 주의 깊게 잘 보존해야 한다. 성찬 전에 행하는 경건의 준비 못지않게 성찬 후에도 자신에 대한 세심한 관리가 요구된다. 훌륭한 사후 관리는 다시 더 큰 은총을 얻기 위한 최선의 준비가 되기 때문이다. 사람이 일단 외적인 위안에 너무 깊이 빠져버리면 그는 경건을 회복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게 된다. 많은 말을 삼가고 어떤 은밀한 장소에 들어가 하나님으로 기쁨을 누리라. 너와 함께 계신 이는 온 세상이 결코 빼앗아 갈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너는 자신을 온전히 나에게 맡기어 이제 후로는 너의 여생을 내 안에서 살지 말고 내 안에서 아무 근심 없이 살아가라.
다음 만날 때까지 주님과 꼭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복덩이 여러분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Bless you!